헤이호우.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 스위치와 OLED 버전의 차이점을 짧고 굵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 스위치 박스는 가로 길이가 길고 세로 길이가 짧은 반면 스위치 OLED 박스는 가로가 짧고 세로가 길어 정사각형에 조금 더 가까운 모습입니다. 스위치 자체의 크기는 달라지지 않았지만 화면 크기를 보시면 기존 스위치에 비해서 베젤이 얇아졌습니다. 그로 인해 이전 화면이 6.2인치였는데 OLED 버전은 7.0인치로 약 0.8인치가 증가했습니다. 화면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OLED 쪽이 색감이 쨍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우선 게임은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와 스플래툰2 두 개로 비교해봤습니다. 스위치 상단을 보시면 버튼 모양과 열기 배출구, 카트리지 슬롯 덮개 등이 변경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원 버튼이 동그란 모양에서 움푹 들어가고 기다란 모양으로 바뀌어 누르기 편해지고, 음량 버튼은 좀 더 가늘어졌으며 카트리지 슬롯은 손톱을 넣어 좀 더 열기 쉽게 변화했습니다. 기존에는 킥스탠드가 한 각도만 고정이고 스탠드라고 하기엔 매우 부실한 모습이었지만 OLED 모델은 더 넓어지고 각도 또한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서 테이블 보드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게 됐습니다. 마이크로 SD 슬롯을 꽂을 수 있는 위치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기존에는 전면에 있던 스피커가 화면 밑에 조그맣게 두 개, 뒷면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었고 OLED 모델은 전면에 조금 더 하단에 위치하고 길어졌으며 뒷면에 좀 더 넓게 설계되어 성능이 더 좋아졌습니다. 직접 한번 들어보고 판단해보세요. 소리는 최대로 올렸습니다.
기분 탓일 수도 있겠으나 버튼의 재질이나 눌림이 좀 더 개선된 것 같더라고요. 쏠림은 아마 여전하지 않을까? 독에도 변경점이 있는데요. 스위치를 꽂는 안쪽이 기존엔 무광, OLED 모델은 다른 컬러의 유광 처리, 뒷면 커버가 기존에는 연결되어 있었는데 OLED 모델은 분리되며 OLED 모델에는 기존 포트에서 랜 케이블 포트가 추가됐습니다. 독이 연결됨을 표시하는 LED 등은 작아졌네요. 이렇게 기존 스위치와 OLED 버전에 대해서 한번 차이점을 알아봤습니다. 확실히 휴대용 모드나 테이블 모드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어 보이지만 독 모드로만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딱히 스펙 변화가 없기 때문에 굳이 구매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 모습이었습니다. OLED 색감은 확실히 기존보다는 좀 더 찐득찐득한 느낌이에요. 이 차이점을 보시고 나에게 니즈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OLED 모델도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